아니고 일단 저한테 좀 선의를 좀 베푸는, 살면서 진짜 참 제가 너무 오래 선의를 베푸는 그런 거 만나지 못했는데, 예, 저 춤추는 버즈 좀 오래 산 것 같습니다. 이제 맞죠? 제가 원래 쪼갈심장이라서 그 대동병원에 갔을 때에도 제 어머니와 같이 갔었거든요. 29살 때 이제 죽을 수 있다 그래갖고 제가 힘들게 목숨 걸고 진짜 막 물배로 버티면서 벌었던 돈으로, 제가 그런 돈으로 이제 힘들게 뭐 제 집도 마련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청약주택도 놓고 이렇게 막 그때는 카드도 막 많고 해서 뭐 신용불량자도 아니고 하여튼 잘 살았어요. 잘 나갔고 잘 살았는데, 근데 어느 순간 그런 말 들으면 사람이 어떻게 마음 들겠어요? 죽기 전 돈 쓰고 죽고 싶다는 말 들잖아요. 마음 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신세백화점 가가지고 시계 한 개 100만 원짜리 그냥 현금으로 바로 주고 사고, 또 다음날 가갖고 또 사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근데 그렇게 하다가 한 1억 2천 가까이 썼거든요. 1억 2천 가까이 쓰다가 신세계 VIP 달고 하니까는 갑자기 막 신세계백화점에 그 많은 여자들 남자 직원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막 90도 인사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것도 싫어갖고, 아니 그때 내가 이제 29이에요. 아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하면서, 예, 부담스럽다고 그냥 할 거 해라고 볼일 보라고 이렇게 말할 만큼 저는, 예, 그런 남한테 그 갑을 하고 그 이런 거 싫어합니다. 근데 보다시피 제가 거짓말 안 그대로 말하는데, 저희 동네 사는 주민이 진짜 찐팬이라면서 주고 왔어요. 그래갖고 방금 악수도 나눴는데 이분께서 하신 말씀이, 자기 얼굴은 나오기 싫다. 그리고 자신을 이렇게 좀 비밀로 해달라. 사람이 사나이의 대화라는 거는 사나이의 말은 천금이란 말 알죠? 천금이라는 그 말처럼 제가 사자성어도 고사성어 격언 같은 걸 어릴 때부터 많이 책을 봤기 때문에 1000권 이상 봤기 때문에 똑똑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천금격언이라고 하거든요. 천금격언이라는데 격식을 갖춘 말을 천금처럼 다루라. 사람과의 말을 했을 때 비밀을 무덤 끝까지 갈 만큼 그렇게 천금이라는 돈은 셀 수가 없는 일화천금이라는 돈이죠. 그래서 그 산술학적, 역학적으로 돈의 계산의 산술의 가치를 딸 수 없는 걸 천금이라죠. 그래서 우리가 천금이라는 건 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천금이라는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금을 보통 한 돈이라죠. 한 돈. 그래서 천금을 셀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천금이라 하는 건데, 그런 것처럼 이제 저는 그게 뭐 이 사람한테 별거 아닌 거일 줄 몰라도 이 사람이 저한테 부탁을 했잖아요. 그 부탁을 좀 지킬 의무가 있고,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신상 공개는 안 할 겁니다. 안 할 건데, 아, 정말 진짜 짜증나는 게, 일단 악플 당한 놈들은 무조건 저를 비방하고 이렇게 뭐 속된 말로 비아냥거릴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이 저하고 싸우는 거 알려줄게요. 여기 보시면, 예, 바로 옆에 있죠. 여기 맨날 싸우고 근데 이사 왔어요. 제가 이제 자해를 하고 살아났을 때 31살 때인가 그때 이사 왔거든요. 나이는 내가 한참 어린데 어머니 살았을 때 이제 그때는 이제 제가 항상 옆에는 이 트레이드마크 아디다스 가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 끝나고 관리자잖아요. 관리자니까 일 끝나고 집에 오는데 자꾸 시비 거는 거예요. 나는 밑에 있는 애들을 관리해야 되고 관리자니까 뭔가 그런 진중하고 근엄하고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참아주니까 계속 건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돌아가시고 싸운 거예요. 어머니 돌아가시자마자 그날 이제 제사 끝내고 집에 왔는데 열받게 하고 비웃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싸웠는데 경찰 불러갖고, 아, 예, 고맙습니다. 그래갖고 경찰 불러 난리 난 거예요. 예. 그때 봤다시피 체급이 110kg고 거기다가 이제 그 키도 180 가까이 되거든요. 한 178 정도? 예, 그래서 저는 뭐 강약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강강이고 할말하고, 예, 그런 성격이에요. 이 동네 주민들이 저한테 말 못하는 건 간단해요. 저를 괴롭혔고 제 직장을 괴롭혀가지고, 예, 제 직장을 건드리고 제 직장을 괴롭혀갖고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저도 감정이 있는 거고, 만약에 이 동네 주민들이 제 직장을 안 건들고 그렇게 뭐 속된 말로 민원 안 걸고, 민원이라죠. 민원 뭐 게시판에다 그런 속된 말 뭐 트짓거리 그런 거, 딴짓거리 딴죽거리 그런 거 안 했으면 제가 뭐라고 감정 갖고 있겠어요. 저는 제 인생 이렇게 된 게 너무 좀 원망스럽기도 하고, 근데 어차피 되돌릴 수는 없어요. 다시 말했다시피 영상으로 제가 할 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제가 뭐 바보다 제가 알아서 하고, 이 동네 주민하고 싸우는 거는 그냥 평생 죽을 때가 싸워야 되는 운명이니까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알았죠? 예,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가볍게 제 기술만 좀 하고 들어갈게요. 염자가 와갖고 장갑이 또 뚫진 않는데 염자가 와서 제가 옛날 기량이 아니라서 요것밖에 못 던지죠. 좀 이해하시고, 나이가 이제 40하고도 플러스 묻죠. 그래서 요것밖에 안 되니까 좀 이해해 주십시오. 게다가 제가 돈이 없어갖고 기초수급 대상비가 뭐 이거는 말할 수 있으니까 뭐 저는 있는 그대로 동네 주민도 알다시피 거짓말 못하고 거짓말 해본 적이 없는 남자라. 아마 대한민국 5천만 명 중에서 여성분들이 2,500만 명 빼고 남자 2,499만 9,999명 치면 거짓말 안 하는 거는, 진실되게 산 거는 저 춤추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그것만큼 자부심 가지고 있고 그게 유일한 제 자부심입니다. 아시죠? 그래서 제가 합격이란 거고, 전 약한 사람한테 주먹을 쓰거나 가시하거나 위세하거나 지나간 사람한테 시비 걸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알겠죠? 이 동네 주민들은 자신들이 잘못한 대가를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저 춤추는 버지는 그런 짓거리 하면은 자기한테 돌아오고 분명처럼 돌아오고, 남을 괴롭혔을 때, 남의 직장이나 뭐 남의 인생을 망가뜨렸을 때 자기도 고통받는 걸 알아야 되죠. 자업자득이라는 말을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책을 1000권 가까이 보면서 고사성어 격언 같은 거를 2만 개를 외웠어요. 근데 뭐 그걸 떠나서 예, 사자성어를 제가 자업자득하고 고진감래 이 말을 참 좋아하는데 고진감래는 저하고 해당사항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그 말은 이제 버리기로 했고, 뭐 예수님을 한때는 믿어본 적도 있지만 저하고는 또 거리가 먼 것 같고, 아무튼 자업자득을 알려준 것 뿐입니다. 저한테 괴롭혔던 만큼. 왜냐하면 일을 하고 있으면 유니폼 입고 있으면 다음 싸우면 안 되죠. 왜냐하면 사람이 그 직장에 내가 계약을 하고 그 사람과의 뭐랄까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내를 써준 거잖아요. 근데 그래서 싸울 수 없어갖고 안 싸운 건데 자꾸 막 동네 주민들이 찾아와 괴롭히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이제 응급보안요원도 많이 했거든요. 고신대, 센텀, 그 다음에 뭐 동의의료원, 뭐 이렇게 병원, 좀 큰 병원들을 많이 했었는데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싸우게 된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다시 말씀 이해해 주시고, 이해 안 해도 되니까 제 싸움이니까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저는 이 동네 주민들하고 그냥 죽을 때까지 싸울 수밖에 없는 운명이니까 싸움 시작은 제가 아닙니다. 저 원흉은 제가 아니니까 눈이 말했어요. 옛날이었으면 실력 좀 제대로 보였을 건데 나이가 있다 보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경찰한테도 약속했고 저기 재송동에 동부지원검찰청 있죠. 판사님한테도 받은 제 권리예요. 이 동네 주민들이 민원을 걸어갖고 벌써 운동하는데 누구한테 시비 걸지도 않고 그냥 운동만 하는데, 저는 무도인이죠. 그래서 운동만 하는데 제 집 앞에서 말이에요. 누구하고 싸우고 시비도 안 걸고. 근데 그거를 이제 민원을 이제 그 해운대 경찰서 갔는데 민원을 이렇게 쌓아갖고 한 200장을 민원 걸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재송동 동부지검검찰청에 판사님한테 직접 심판해달라 가가지고 직접 심판 받고 정당하게 받은 권리입니다. 아시겠죠? 제 집 앞에서 운동하는 게 무슨 위협이냐. 그게 위협이면 내가 깜빵 가서 살겠다. 예, 그렇게 당당하게 말했던 그런 사나이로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판사한테 재판을 통해서 받은 정당한 권리니까, 예, 이제 나이가 들어갖고 운동하고 대신에 경찰 약속한 거 바깥에서 저는 이제 운동하는 거 좋아해서 하루 종일 뭐 12시간, 24시간 운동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예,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나이가 들어갖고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좀 이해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